면으로 장군. 그럼 또 이렇게 하나밖에 없죠. 여기 갖다 꽂으면 이분이 음 보세요. 면판착 빠르게 빠르게. 아유, 이러면 막아나가죠. 중앙병을 쓸었다라는 것은 막아나갈 소지가 있죠. 어, 응수 잘 나왔어. 보통 이렇게 귀마가 나가는 게 응수가 괜찮아요. 노골적인 양차합세. 이건 너무나도 노골적이다. 중앙산 진출할 수 있죠. 때리겠소. 살짝 띄워볼까요? 마가 대놓고 뜨겠다라는 뜻 해주셔도 돼요. 여기 때릴 수 있나요? 내가 먼저 때려. 사장.
씨에이치 존.
푸마상 에이비씨. 말을 죽일 수는 없을 겁니다. 상을 죽여야 되죠. 상이 죽으면서 포가 또 선수로 걸리죠. 마상타를 하면은 이건 좀 선택 구간. 여기 조리 죽나요? 이럴 때는 일단 한 차가 나와 있는 게 부담스러우니까 너 일단 뒤로 가봐 봐봐. 아, 야 미쳤다. 와, 아, 이런 수가 있었어? 망했네. 아, 진짜 망했네. 아, 이거 어떡하냐? 아, 말을 살렸어야 되나? 아, 이거 당해버렸네요. 당해버렸어. 안 잡을 수 없어. 이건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 아이고, 산길이네. 야, 산길이잖아. 망했네. 차가 빨리 돌아줘야죠. 똑같아요. 포로 차를 잡나? 아니에요. 양차 죽는 게 아니고 지금처럼 진행이 됐을 겁니다. 일단은 상까지 한번 뽑아볼까요? 자, 상은 드릴게요. 교환합시다. 이 사와 상을 교환 한번 해요, 우리. 뭐 이런 의미. 자, 그렇다면 멱을 막아주고 빠르게 귀포 하포 자리 잡겠습니다. 살을 닫고 하포까지. 살을 닫겠죠? 이렇게요? 지금 궁단속을 안 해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좌측을 양득을 좀 한 박자 빠르게 한다라는 뜻인데 가야지. 그럼 이렇게 빠져나가겠죠? 아니, 멱을 막겠죠? 야, 이거 어떻게 흔들어야 되니? 말을 겨냥하러 우변을 진출하겠습니다. 뭐 하나밖에 없죠?
아이 몰라, 때려. 궁단속 안 했으니까 여기 사 지금 위험하죠. 일단은. 어? 이거는 지금 찬스. 지금 궁단속 하면 포가병을 때리면서 말을 겁니다. 만약에 마가포를 잡으면 차가 말을 잡고 차가 말을 못 잡아. 여기 상 잡으면서 상장군에 차가 죽으니까 이거는 지금은 지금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포대 마병 교환하고 궁을 내려버리나요? 그러면은 이 점 오 점 지는데 기물 정리가 좀 되네요. 좋아, 여기선요. 음, 한 박자만 참을게요. 아직, 아직 승부를 띄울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뜸을 들여서 형태를 맞춰보겠습니다. 아직 포는 조금 더 활용의 여지가 있죠. 나중에 좌하포도 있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기다릴게요. 쪼끼. 차가조를 잡으면 뭐 마가병을 때릴게요. 아, 아, 여기 병을 막아 지키네. 아, 잘못 뒀나? 이선마가 병을 지키네요. 어? 야, 이거 잡아도 되는데 상대가, 상대 긴장했다. 나 지금 느껴져. 상대가 지금 긴장했다라는 게 느껴져. 일단은 하포. 저 같으면 무조건 잡았습니다. 뭐 일단은 마가조를 지키고 형태를 지금은 이제 조각전, 종반전 가기 전에 형태를 맞추는 구간. 병을 밀면은 조리병을 잡죠. 상위차를 잡으면 조리차를 잡죠. 이게 지금 뭐 변으로 나온다 이런 의미 같은데요. 왜 온 거야? 누, 누르겠다 뭐 이런 뜻인가요? 자, 일단 말을 좀 지켜주는 쪽으로 가야 돼요. 뭐 누르고 뭐 상 뜨겠다 이런 발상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차가 바닥으로 오면은 일단은, 일단은 상벽을 막아줘야죠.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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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뜻인가요? 고! 자, 지금 이 점 오 점 지고 있는데, 야, 얘, 얘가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해줄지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것 같아요. 찌르겠습니다. 여기가 아플 수 있, 있어요. 궁성. 당겼다, 당겼다라는 것은 이게 민다 이런 의미였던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열면은 이건 난리 났지. 밀면 만약에 면마로 오면은 사선병이 사망합니다. 그럼 어떡해? 변으로 가면은 죽죠. 졸마대하면 영 점 오 점 역전이죠. 때려. 때리면서 귀마를 한번 걸어주시고, 이젠 점오 선부까지 왔어요. 이거 봐라. 잠깐만요. 이 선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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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 선. 압박하러 올라가겠습니다. 한 차가 비록 이 사선을 자리 잡는 게 이렇게 뭐 쫓을 수 있는데, 일단 압박. 상이 들어가면 그냥 마가상을 때리지 않을까요? 응? 아, 밀지 마라 이거네요. 밀지 마라? 아니지. 차가조를 지키는데 충분히 밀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잘못 온 것 같아요. 이거는 이 차를 못 본 걸까요? 밀 수 있는 수죠. 일단 한 박자 지켜주고, 귀찮게 하겠네요. 여기까지 와서 또 졸달라고 하겠네요.
또 지켜주고. 자, 일단은 졸상대 하면서 점수까지는 역전. 아, 이게 기물이 서로 팽팽해가지고 딱히 뭐 역전하는 그런 형태는 안 나오는데, 차병 걸었으니까 들어서죠. 내려서서까지 해서 포가병 걸면서 형태를 갖출게요. 자, 이 졸이 이제 화력이 강하지가 않고 어떻게 고민해야 돼 이제. 일단 병 걸기 마땅치가 않네요. 그냥 중앙으로 당겨볼게요. 자, 상이 빠졌으면 나중에 이제 졸이 궁성에 붙는 수 성립됩니다. 지금 졸은 포가 걸고 있으니까 음, 상장 있나요? 일단은 한번 차를 쫓아주고 상장군을 부르면 궁이 안 돌고 살을 왼쪽으로 돌릴게요. 그래서 차를 먼저 쫓은 겁니다. 차가 피하면 그때 졸이 달라붙겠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네, 별빵님 어서 오세요. 이건 붙어야지. 졸살대, 졸사대 무조건 해야죠. 응? 아, 이렇게요? 일단 장군. 이러면 사가 잡기 부담스럽거든요. 사가 잡으면 바닥장을 치고 살을 내릴 때 포가 넘어와 버리면은 이걸 외통을 막으려면은 지금 기물을 결국 죽여야 된다라는 뜻인데, 말을 죽여야 돼. 말을. 차를 죽일 수는 없으니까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왕 안 돌고 살을 뺄게요. 일단 장애물 걷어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포가 돌아온다. 상을 잡는다. 졸을 쓴다. 상이 막네. 아, 얘는 공격 기물로 쓰고 싶다. 상을 언제라도 뛰어들어가서 공격할 수 있도록. 돌아오면 또 차를 갖다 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응수가 뭐 궁을 올리든 해서 나와줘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마가 빠졌다가 몇 마를 와서 살을 지키는 거, 뭐 요 정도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것은 지금 이 궁성에 갖다 대겠다는 뜻인데 여기서 일단은 상장군을 쳐줍니다. 그러면 뭐 사실상 이거 하나밖에 없죠. 포사타면 차졸타 장군 나오긴 하지만 음, 이거는 강공 가야지. 선장군 치고 궁이 가운데로 들어와야 돼요. 가운데로. 그거 아니면 연장군에 의해서 외통패 당하죠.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렇게요? 이거는 포가 돌아오면서 선장군을 치고 궁이 올라오면은 음, 보세요. 묘수 없나? 이게 지금 올라와야 돼. 일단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차장쳐도 막아 죽는데 이렇게 붙는 수도 한번 생각할 수 있어.
십 초 남았습니다.
아래로 붙으면 좌천궁을 한다라는 뜻. 포장을 치면 병을 쓸 수밖에 없고, 장구 치면 멍군 장군, 장구 치면 다시 할 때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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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군 외통수 나오죠? 자, 수읽기 따라해 보실래요? 이렇게 붙어서 장을 치면은 차를 죽일 수는 없으니까 절대적으로 천궁합니다.
이때 포장군 치면 병을 열죠. 여기서 살을 왼쪽 위로 띄우는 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상대는 다시 장군이니까 멍군하면서 차장 칠 거란 말이야. 그때 살을 가운데로 빼면서 멍군 장군 치면 다시 병이 올 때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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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장군에 의해서 외통패 당하게 됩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이해가 되셨나 모르겠네요. 병을 쓰는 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위로 장군 치는 게 중요해요. 그럼 상대는 분명히 멍군 장군 칠 거란 말이지. 여기서 가운데가 아니고 면으로 장군. 그럼 또 이렇게 하나밖에 없죠. 이제는 어떻게? 하나, 둘, 셋. 여기 갖다 꽂으면 외통수죠. 장군. 이게 십연 장군이라고요? 십연 장군 맞아? 그럼 십일 년, 십일 연 장군은 늘려야겠다. 음. 이렇게 한 박자, 두 박자 갈 수도 있고, 이게 밭을 맞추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맞출 수도 있어. 하나, 둘, 셋, 넷. 이러면 십이 연 장군. 음. 아, 근데 지름길로 갈게요. 이거는 뭐 지금 이백 수까지 육십팔 수 남았으니까 앞으로 삼십구 연 장군 더 가능. <laughs> 아, 잔인하다고요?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귀마도 귀마장기. 일단은 우리는 초를 잡았으면 당연히 정형포진을 두어야 되죠. 첫 술은 귀마 촉수를 쓸고 면포는 정형포진. 빠르게 열어주고 상 나가는 것까지, 여기까지가 기본이죠. 독병 걸기. 네, 일곱 판 둬서 귀마까지 진출하면 상이 나오겠지. 흔들어 볼까요? 중포. 공격적인 장기로 한번 흔들어 볼게요. 자, 일 번, 이 번 요 정도 응수, 뭐 적은 확률로 삼 번 나올 수 있습니다. 공격적인 분이시냐 아니면 두텁게 타-, 탄탄하게 두실 것입니까? 이런 정도. 대차를 할 수도 있긴 있는데 이건 좀 별로예요. 공격적인 행마시네요. 잡고 내려오면 장군 치나요? 아, 먼저, 음, 먼저 일리 있어요. 이게 이제 제가 차기를 열면 차장군을 치고 포가 넘을 때 이거 계속해서 밀고 들어온다는 뜻이거든요. 이러면 상이 나오거나 병을 민다라는 거예요. 아마도 병을 밀고 상이 진출한 이후에 나중에 여기 독주를 때리면은 이게 우진이 횡하기 때문에 한에선 나중에 차후에 중앙상이 길게 뜨면서 이 포를 걸겠다, 이런 공격 전략인 것 같은데 나름 내 일리 있어요. 이렇게 두는 분들 많진 않지만 둘 수 있음. 아, 여기서 갑자기 대차요? 아, 아, 이렇게 둘 수 있네. 아, 그러네. 드세요. 저는 병 잡을게요. 잡고 돌아오는 순간 때린다라는 거네. 일리 있죠? 차길 먼저 열어주시고, 이게 이제 상병타 이후에 차 삼선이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포가 돌아갈 겁니다. 아마도요. 아마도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그거 아니야? 빠꾸가 없네요. 살려야 돼? 살려야 된다고요? 에이, 싫어요. 마는 살리되 졸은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죽이면서 포다리를 끊고 나서 삼선 뒤통수 때리는 수로. 아, 요즘 다들 포진이 너무 강해졌어. 이제 포진에서 이득을 보기가 쉽지가 않네요. 어떻게 대충 막 버티다가 꼼수 한번 부리고 흔, 한두 번씩 흔들어 제껴야지만, 아니면은 너무 빡빡해. 아유, 한 이 년, 이 년 전만 해도 팔, 구단들 포진해서 그냥 다 쉽게 쉽게 날라갔죠. 이렇게 다들 상향 평준화가 된 게 얼마 안 돼요. 한 이 년? 뭐 이, 삼 년? 삼 년까지도 아니야. 한 이 년? 자, 이게 봐, 봐보세요. 이렇게 잡잖아? 그러면 상대는 분명히 우측사를 닫습니다. 왼쪽 살을 닫으면 차장 치면 또 내려와야 되니까 우측사를 심리적으로 분명히 닫을 텐데, 그때 그냥 차 가지고 둡니까 하고 외쳐주시면 돼요. 잡으면, 사가차를 잡으면 상병타 장군의 상장, 포장, 양수, 겸장. 오른쪽으로 갈 수가 없다. 포가 있으니까. 수익이 이해되시죠? 이해 안 되시나? 오른쪽 사 닫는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왼쪽 살을 닫으면 차장 쳤을 때, 아 몰라 몰라 아무튼 그래요. 근데 보셨겠지 지금쯤. 제 차례가 아닙니다. 못 잡는다라는 거. 상병타 상장 포장 양수 겸장이에요.